네.
어떤 봉사활동, 또 코로나19에는 또 어떤 봉사활동을 하셨는지 좀 알아볼까요? 홍준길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쑥스럽습니다. 저보다 더 많으신 분들도 계시는데요.
아, 아닙니다.
네.
정말 이 15,000시간, 대한적십자사에서 추산한 시간만 15,000시간이고요.
네.
그동안 이제 또 늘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총 해서 몇 년 동안 몇 시간의 봉사를 하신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봉사활동 시작한 건 1985년 4월 1일 모범운전자회로 시작해서 다음에 86년도에 11월에는 광주 서부 의용소방대를 했었고, 그 이어서 98년도 10월 1일 날 대한적십자사 광주 재난대응봉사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총 한 활동하는 데는 적십자사에서는 약 20여 년 동안 되고요.
네.
적십자사에서만 봉사활동했던 것이 약 오늘 어제 기준으로 아마 15,300시간 정도 될 것입니다.
음.
또, 이 선생님은 또 우리 광주 MBC하고도 인연이 좀 있으세요.
네.
과거에 이 라디오에 푸른 신호등이라고 있었는데 거기에 교통통신원 역할을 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그분 중에 한 분이셨다고.
음. 네. 음.
예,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통신원의 아마 푸른 신호등의 마지막 막차를 탔지 않나 싶습니다. 저희들의 끝으로서 통신원 역할들이 아마 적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예, 맞아요.
음.
그래서 한 20여 년 동안 처음 얘기를 더 들린 것 같아요.
그때 또, 네.
친정집에 오는 기분입니다요.
예.
<laughs>
<laughs> 그때는 이렇게 교통정보를 택시 기사분들이 전화를 일일이 이렇게 좀, 예, 알려주셨어요.
네. 맞아요. 네.
예. 자, 그리고 이제 코로나19 이제 사태 때도 가만히 안 계셨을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봉사활동 하셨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신종 코로나19가 전 세계를 이렇게 강타하듯이 빛고을 광주에서도 안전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시, 구 자원봉사센터와 함께 코로나19 방지를 위해서 시민들이 자주 왕래하고 있는 지하철역, 각 역사와 더불어서 지역아동센터, 그리고 어린이집, 또한 어르신들이 자주 찾는 사회종합복지관,
네.
음.
다문화센터 등등 시간 나는 대로 가서 방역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근데 앞서 말씀하신 대로 정말 오랜 시간 봉사활동 이것저것 많이 해오셨잖아요. 가장 기억에 남았던 현장이 있다면 어떤 현장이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가장 그 오랜 시간 동안에서도 그래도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것은 한 두 가지로 꼽을 수 있는데요.
네.
첫 번째로는 아마 2005년도 12월 20일에서 23일 그 정도 될 겁니다. 그때 호남 지역에, 전남 지역이죠. 대강의 폭설이 내려와서 호남고속도로 개통 이후 처음으로 전면 통제되는 그런 초호의 사태가 발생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고립된 시간만 해서도 약 10시간
아, 맞아요.
음.
넘게까지 차 내가 고립되어 계셨었어요.
저도 저기 고속버스에 고립돼 있었습니다.
음.
그때.
예, 그러셨어요.
정말요?
<laughs> 네.
그 시간, 그 소식을 듣고 저희들이 적십자에서 지원을 받아갖고 빵하고 생수를 가지고 광주 요금소로 달려갔었죠.
음.
네.
그때 눈도 많이 왔었고 추위도 오고 강추했었죠. 그래서 새벽녘까지 차 일일이 한 대 두씩 내려오는 마다 기사님을 비롯해서 승객분들에게 빵하고 생수를 나눠주는 그런 적십자사의 나눔의 정신을 그대로 발휘했던 것 같고 그렇습니다.
네. 야. 예.
그 기억이 하나가 또 남고요.
예. 네.
두 번째로는 지난해 인근 지역이라고 했죠.
네.
대인시장에 화재가 발생됐었어요.
네네.
그 화재가 발생된 것은 두 건이었어요. 3월하고 5월이었는데 안타깝게도 5월에 사고 났던 부분들은 사망자가 발생해서 부부가 경명을 달리하셨거든요.
음. 음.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안타깝고 또한 계속적으로 처음에 화재 났을 때 주변 분들에게 심신 안전을 위해서 심리적 지지 상담을 저희들이 꾸준히 해왔었고요.
네네.
그차 두 번째 또 화재가 발생해서 사망자가 일어났는데 그중에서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아요. 가족분들도 안 계시고 한 분 계시긴 했는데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 가전 도구를 치워줘야 하는데 누가 치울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네.
그래서 저희 적십자사 봉사원들이 10여 명이 함께 그 지역을 찾아서 옛날 집에서 너무 비좁아요. 우리 혼자 계단을 오르락내리락 하기도 힘든데 거기에 타다 남은 가구라든가 냉장고, 가전제품 등등을 그 좁은 계단으로 내렸을 때 너무너무 힘들고 매캐한 냄새도 나고 해서 그 두 가지가 기억이 새록새록 나고 그렇습니다.
네. 사진으로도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데, 예, 당시 얼마나 또 애를 쓰시고 또 봉사활동을 하셨는지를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네.
세월호 참사 현장에서도 가셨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세월호도 너무나 안타까운 일들이죠. 그래서 4월 16일 날 아침 근무를 제가 일을 막 나오는데 소식이 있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제가 광주전남지사 재난대응봉사회 협의회장을 맡고 있었어요.
음.
그래서 회원들에게 비상소집을 해서 회원들하고 같이 그때 당시에 언론에 나오기는 300명이 구조, 나는 한 명이 사망했다 이래 1인당 2매씩 담요 600장을 싣고
네.
음.
진도 팽목항으로 정말 우리 전라도 말로 뒤꿈치를 들고 이렇게 달려갔었죠.
네. 네.
달려가서 안타깝게도 그분들에게 이렇게 구조해 오신 분들에게 일일이 담요를 씌워주고 했던 부분들이 이렇게 기억이 나고, 그러면서 그 안타까운 일들이 계속해서 발생됐었죠.
음.
네.
그러면서 울부짖는 그런 안타까운 소식들도 계속 전하고, 또 그와 동시에 계속 구조자만 기다릴 수가 없어서
음.
네.
저희들이 진도 체육관으로 차를 옮겨서 이재민들의 휴양터를 좀 만들어, 대기소를 만들어주고 이런 현상들, 그러면서 급식 또 구호활동 또는 이제 각계각층에서 많은 구호 물품들이 들어오잖아요.
음. 네.
네.
이런 부분들이 누군가는 또 정리를 해주고 또 관리를 해야 할 입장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 부분까지 같이, 물론 혼자 하는 것은 아니죠. 같은 봉사원들과 함께 합심해서 세월호 건에 대해서 이렇게 안타까운 일들이 있습니다요.
네.
네. 그렇게 봉사하시면서 현장에서 몇 달 동안 이제 유족들을 지켜보셨잖아요. 마음이 많이 힘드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점이 가장 힘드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활동은 내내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었죠. 매일매일 그 세월호 주변에서는 울음소리, 내 아들 살려내라는 그런 안타까운 소식, 눈물을 호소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또한 유가족들은 정말 그때그때 식사도 제대로 못 하시고,
음.
네.
이런 와중에서도 또는 진도 세월호 사건이 이루어진과 동시에 거기에서 한 분 한 분의 인양의 소식을 들릴 때,
네.
음.
그때 팽목항과 비롯해서 진도체육관에 정말 울음바다가 늘상 세월호 인명 한 분 한 분 구조 올 때마다 눈물이 흘리는 그런 소리가 들렸고, 그때마다 가슴이 너무 아팠고, 저는 지금도 거기에 대한 트라우마가 약간 있듯이 그 생각만 하면 너무나 가슴이 저리고 그렇습니다요.
아, 네네. 네. 그렇게 심적으로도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봉사 현장에 또 달려가시는 이유가 있으십니까?
<laughs> 네, 그렇습니다. 봉사활동은 딱 한마디로 말하면 내가 좋아서죠.
네.
<laughs> 내가 좋아서 다는 게 있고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음.
다만 그런 활동을 하면서 내가 얻는 것보다는 배우는 것이 더 많더라고요.
음.
활동하면서 이분도 만나보고 또 저분도 만나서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같이 활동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내가 배우는 것도 너무 많고, 또 하나 거기에 된다라고 하면은 제가 봉사했던 시간이 상황에 따라서는 1시간, 2시간, 때로는 8시간 이렇게 시간이 부여가 되는데, 시간이 누적될 때 그 기쁨, 우리들이 이렇게 대형 할인마트에 가시다 보면은, 가서 보면은 1+1이란 그 물품들이 있어요.
음. 네. 음. 네. 네.
네.
그때 하나 구입하면 굉장히 기분이 좋잖아요.
네.
네.
<laughs> 음.
덩달아 저도 저 역시도 봉사도 하고 시간도 누적되고,
음.
네.
아.
그래서 그런 기쁨으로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요.
마음이 좀 무겁더라도 그런 기쁨이 있으니까 또 봉사 현장으로 가시는
네.
그렇죠.
거군요.
봉사 시간을 또 돈으로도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근데 앞으로 더 열심히 하시려고 자격증까지 취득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자격증을 따셨나요?
좀 부끄럽습니다. 그래 요즘에 심심치 않게 언론을 통해서 많이들 나오죠. 뭐 초등학생이 2시간 전에 소방학교에서 심폐소생술 교육을 받고 오다가, 또는 버스에서 갑자기 쓰러져 있는 승객을 구하는 심폐소생술,
음. 네네네.
네, 맞.
이런 부분들이 늘 자꾸 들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 자신이 재난봉사 활동을 하는데 응급처치 강사라든가 또는 심리적 상담사 이런 강사가 저희들한테 꼭 필요를 하죠.
음.
음.
누구보다도 더. 그래서 제가 그 취득을 했었고, 또 그 부분을 취득을 했던 그런 부분들이 우리 봉사원들이 또 재난 현장에 갔을 때 1차적으로 재난안전 교육을 또 해야 돼요.
네.
음.
왜냐, 무턱대고 가서 막 하다가 또 다른 사고가 발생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대해서 봉사원들에게 교육을 시킬 수 있는 재난안전용 교육 강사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네.
음.
취득해서 같이 더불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네.
생업은 안 하세요?
<laughs> 네.
여기 돈 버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생업도 하죠.
아니, 생업에 약간 지장이 있겠는데요, 이 정도면?
어.
지장은 조금 있지만은 또 남들처럼 남들 일과 끝나고 들어가는 시간에 저는 또 한두 시간 더 하고
네.
음.
아.
잠을 조금 덜 자는 식으로 해서
음.
네.
그렇게 해서 다소나마도 보탬이 되고 또 덩달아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 아내도 제가 결혼하기 전부터 실은 이런 봉사활동을 했기 때문에 너무
음.
네.
아.
잘 알고 있어요.
네.
어.
저 사람은 봉사활동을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것 뒤에서 또 밀어주기 때문에 제가 그 백을 믿고 열심히 하고 있죠.
아. 네. 아유, 뭐, 대단하십니다.
진짜
네.
그래서
대단하십니다.
네.
요즘에는 저희 집사람도 적십자사의 봉사원으로서 같이 활동하기 때문에 이제는
<laughs> 어.
어.
그라운드백이 하나가 더 있잖아요.
네.
그래서 남을 수도 없고 남을 당할 일도 없잖아요.
<laughs>
뭐라 그러지 않죠?
네.
그냥 같이 하기 때문에.
네.
네.
너무 좋아하고 그렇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요즘에는.
아, 그러면은 앞으로의 목표도 궁금합니다. 말씀해 주시죠.
네. 제가 건강이 허락되는 대로 뭐 지금 15,000시간이지만은 2만 시간 또는 뭐 3만 시간 넘도록 재난안전에 대해서 열심히 더 예방도 하고
네.
음.
또 크고 작은 봉사활동에 꾸준히 해나갈 계획입니다.
아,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렇게 봉사활동을 해오셨는데 앞으로도 건강이 허락하는 한 또 계속 하시겠다는 말씀이 뿌듯하기도 하고요.
음. 음.
저희가 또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음.
예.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